네, 안녕하세요. 원원왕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배추를 심어 보려고 해요. 배추를 심어 보려고 제가 아침에 모종 가게에 가서 배추 모종을 사왔습니다. 보통 배추 같은 경우에는 모종을 심는 경우가 많고, 무 같은 경우에는 씨로 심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씨도 요를 사왔습니다. 그래서 무 2000잎 들어가 있는 거 10,000원, 그리고 배추 128구짜리인데 이것도 10,000원, 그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를 사왔는데, 사왔으니까 다 심어야겠죠. 최대한 양을 조절해 가지고 심고 싶었습니다만은 우선 배추는 다 심고 무는 조금 덜 심으려고 그래요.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심는 작업을 할 겁니다. 지금 제가 있는 요 비닐 두 고랑이 원래 검은 콩을 서리태를 심었는데 서리태가 그게 뭐지? 고라니가 다 물어가가지고 지금 한 열댓 개밖에 안 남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렇게 비닐만 씌워놓고 아무것도 심어지지 않았던 요 비닐 위에다가 배추를 심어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두 줄로 안 심고 그냥 한 줄로 해가지고 간격은 한 50cm, 아니다, 두 뼘 40cm 정도 해가지고 쫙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우선 배추 모종은 이렇게 생겼는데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5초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심어줄 때는 요 가운데에 흙이 들어가지 않게 해서 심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올해 처음 심어보기 때문에 오직 유튜브와 제가 찾아본 정보에 의해서 지금 심는 겁니다. 어떤 작물들 심을 때랑은 조금 다르게 너무 깊게 심어줄 필요도 없고 그냥 딱 표현하시는 표현으로는 가랑가랑하게 심어주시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마침 비 소식도 있는 것 같으니까 물은 딱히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안돼! 먹지마!
원래 다 한 줄로 이렇게 심다가 이쪽 나머지는 몇 개 안 남고 해서 두 줄로 한번 심어봤습니다. 뭐 길 가다 보면 이렇게 그냥 가까이 가까이 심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어떻게 나오는지 구경도 한번 해볼 겸 이쪽은 두 줄로 한번 심어보겠습니다. 이건 또 어디서 왔어? 이리 갖고 와. 마지막 두 개! 아, 어떻게 딱 맞췄네. 딱 한 판 이제 다 심었습니다. 이쪽 두 줄 조금 있고 또 한 줄로 심었는데 살짝 보여드릴게요. 저도 근데 올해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막 정답이다 이거 진짜 절대 아니고, 저도 확실히 여러 가지 정보들을 찾아보고 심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두 줄로 쭉 심었습니다.